타비야!
어?
타비야!
히나야, 나 지금 가는 중. 나 개느려. 나 지금 개느려. 널 구하러 가는 중이나야. 나 믿지?
야야야, 내가 파스텔이라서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았지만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어.
야, 너네 지금 내 사람 다 고르래! 야, 여기로 가면 안 돼. 타비야, 거기로 가면 안 돼! 내가 거기서 죽었다!
헤헤, 멍청한 자식. 어디 한번 때려보시지.
온다.
응, 때려봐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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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응, 피하면 그만이야? 응, 다 때려봐? 응, 피하면 그만이야?
안 와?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나와. 나와. 야, 나와. 나와!
너무 아파요.
나 여기로 가야겠어. 피 얼마 남았다. 아.
죽어!
여기 벽에 박아도 피가 깎이나?
너무 아파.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요.
안녕? 안녕? 타비야, 나 처음부터 죽었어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앞서 나갔어? 뒤에서 천천히 가야지.
미안해. 나 학살하고 싶어서.
어?
아, 누가 다 따라와봐. 나. 저 어떻게 죽었어?
어? 히나야, 나 부셔졌어.
너 죽었니? 걱정하지 마.
히나야, 나 너무 아파. 날 지켜줘.
걱정하지 마.
동글동글 생긴 게?
타비야, 나 갇혔다! 야, 나 꼈어, 타비야! 타비야, 나 꼈다! 타비야, 나 꼈다! 아, 나 또 꼈다!
와!
아! 아, 미치겠네! 아니, 또 꼈네, 그냥! 아! 아, 이렇게.
히나야.
아, 됐어, 됐어. 아, 빠졌어, 빠졌어. 버튼이 이거는 좀 반대네. 야, 이거는 위 버튼 누르면 아래로 가고.
아니, 네가 반대로 간 거 아니야?
어, 맞아! 맞았어, 반대였어.
히나야, 너 바보야?
에, 다 그래, 다 그래.
저기 하나 있다.
야, 다 그래, 다 그래. 어째 나랑 똑같은 거다.
절대 멈추지 마.
도와줄게. 도와줄게. 아! 썩을! 아니, 왜 내 옆구리 때려! 야, 야, 아! 야, 왜? 야, 뭐냐? 야, 뭔데? 뭐야? 야, 나 갑자기 왜 나와? 야, 이거 저격이구나. 야. 아, 야, 저격했네.
히나야, 히나야, 나 죽어가지고 what the fuck 받았어. 이거 게임 잘한다는 말 맞지?
어? 아니, 이거 그냥 감탄사야. 야, 외국에서 감탄사야, 그거.
What the fuck?
Sorry.
야, 이거 극찬이잖아. 이거 게임 잘한다는 말.
We are new. Sorry.